지금 바이오 industry의 흐름은 아시아로 온다는 얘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두려운 거예요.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미국의 제조 시설이 없어요.
We never want to have to rely on other countries for that, like we did at COVID.
만약에 위기 상황이 오게 되면 분명히 next pandemic 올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전략 물자고 그게 이제 무기가 되는 거예요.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모든 나라들이 왜 바이오 바이오 하는지를 따져보면 두, 두 가지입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팬데믹이 들어오면서 전략 물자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되게 무서운 무기가 돼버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그러니까 이런 위기 상황이 오게 되면 어떤 약을 전략 물자화 해버리면 그건 국가 통제를 받아야 돼요. 밖으로 못, 국가 허가, 허락을 받아야 돼요. 그게 이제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신이 그랬죠, 그때. 네.
이게 요즘은 희토류가 약간 그런.
희토류가 그렇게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희토류든 아직은 완제품이 아니잖아요. 근데 백신은 완제품이었고, 근데 국민이 죽어나가는 형태가 되니까 되게 진짜 큰 무기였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이제 각국에서 바이오 산업에 관련된 것이 이건 산업만이 아니다. 이거는 전략 물자고, 그다음에 국가의 어, 어떻게 보면 존폐를 다룰 수 있는 심각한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좀 국가적인 어, 좀 어젠다를 가지고 다루자라고 하는 게 아마 정부에서도 각국의 여러 나라도 좀 더 자기네들이 독점적으로 오래 가고, 가져가고 싶어하는 그 경쟁이 좀 심해지는 것 같아요.
And what's the rate you're looking at? fifteen percent, twenty-five?
We're looking at a certain number that will be enough to get the drugs and the pharmaceutical companies to bring in their uh, product into our country.
And what will China
We never want to have to rely on other countries for that, like we did at COVID.
And what will China
네, 반갑습니다. 저 한국바이오협회 이승규 부회장입니다. 또 하나는 바이오 산업은 finance적으로 반도체 시장보다 더 큰 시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오십 년 전이 미국과 유럽이 주도하는 바이오 시장이었다면 이천삼십 년 되면 바이오 industry의 흐름은 아시아로 온다는 얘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아시아 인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게 특히 이제 바이오 industry는 인구수에 비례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중 싸움도 거기에 맞춰 보면은 바이오 산업에 관련된 글로벌하게 자기네들이 이니셔티브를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누가 어떻게 패권을 가느냐가 가장 큰 문제죠. 근데 이제 여기서 미중 관계로만 보면 미국이 왜 저렇게 중국을 시체말로 목 잡아먹어서 안달일까, 이걸 자세히 들여다보면 중국이 바이오 산업의 기술 발전 속도가 이제 미국이 두려운 거예요. 급속도로 중국이 이제 커가, 커갔는데 결국은 커갔다고 하는 거는 그냥 이게 시장이 커갔기 때문에 미국이 중국을 누른다? 이건 아니거든요.
이번에 중국이 바이오 산업 육성 전략을 만들면서 크게 세 가지로 중국 바이오 산업을 리드하고 있어요. 하나 첫 번째는 뭐냐면 규제를 아주 네거티브 규제로 풀었어요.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투자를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우리나라랑 공, 공 하나가 더 없을 정도의 투자를 했어요.
중국의 제약 시장은 약 삼천억 달러 정도 됩니다. 미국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시장이고요. 전 세계에서 개발 중인 신약의 약 삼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이뤄지고 있는 등 중국 혁신 신약 파이프라인은 최근 몇 년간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게 제일 저는 되게 중요했던 것 같은데, 중국의 유학생들이 미국에 가서 유학을 한 다음에 다국적 제약회사 들어가고 이런 애들을 미국의 현지에 맞는 정도보다 좀 더 높은 월급을 주니까 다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글로벌 데이터를 봤던 친구들이 중국에 들어오니까 이 사람들이 과연 수준을 확 높여버렸던 거예요.
These are things that are national security that we need to be made in America.
전체 우리가 이제 의약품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우리가 흔히 이제 value chain이라고 하는 원료 의약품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소재 부품 장비에 관련된 부분들이 중국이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에 제조 시설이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제조 시설이 없는 이유는 경제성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인건비서부터 시작해서 과연 이게 글로벌 경쟁력이 있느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빅파마라고 하는 큰 다국적 제약회사들이 미국 내 공장을 두는 회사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다 이제 제삼국에 두고 어떨 때는 캐나다에 두기도 하고 어떨 때는 베트남 두기도 하고 이래서 거기서 이익을 보는 건데, 그러니까 아무리 국가에서 팬데믹이 생겨서 이걸 전, 전략 물자화를 하려고 하더라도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그거를 자국 내에 갖고 오고 싶어 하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로나 때 한번 저 아주 극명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미국이 인도에서 가장 많이 원료의약품을 수입하고 있는데 인도조차도 원료의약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기초원료의 칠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수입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원료의약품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중국이 꽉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떤 이제 팬데믹이 생길 때도 백신은 그냥 localize 돼가지고 그게 국가적인 존폐를 하거나 아니면 각 국가가 어 여러 가지 유통을 셧다운 해가지고 자국만 하려고 하고 이런 건 없었거든요. 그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사다가 아프리카에 주-, 아니, 약간 그러한 기능들이 있었는데 코로나가 생기면서 완전히 국가가 셧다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백신을 가지고 있지 않은 나라는 국민들한테 백신을 투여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국가의 생존에 관련된 부분이 생기게 되고.
In high-income, in high-income countries, more than seventy percent of the population has received at least one dose.
In the poorest ones, this percentage drops to roughly three percent.
그러다 보면 백신을 만들려면은 공급망에 관련된 부분에 value chain을 가지고 갖고 있어야 되고, 근데 딱 보니까 value chain들이 여러 나라에 흩어져 있고, 그리고 중국, 인도의 원료 의약품에 관련된 시장들이 거의 뭐 백 퍼센트 다 공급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미국은 약간 아찔했을 거예요. 결국은 또 이제 계속적으로 팬데믹이 올 텐데, 이 팬데믹이 오게 되면 정권의 문제이기도 한 거거든요. 이게 약을 올바로 수급을 하지 못하게 되면 정권의 무능으로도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중국을 약간 좀 누르면서 자국 내 생산을 좀 넓히자. 그래서 일단 제조 설, 제조 시설을 미국으로 들어와서 이 value chain은 미국에 품자. 그리고 이제 중국이 그러니까 바이오 산업이 많이 발전하면서 요새 어디까지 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게놈 프로젝트라는 걸 들어보셨잖아요. 우리가 우리 몸의 유전 정보를 읽으면 우리가 어떤 약이 우리한테 맞는지도 신약 개발하는 과정에서 들을 수가 있고, 유전적으로 어느 국가가 어떤 유전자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 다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중국의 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하는 기업들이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그 분석 서비스 기계를 미국이나 유럽이나 한국에 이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각국의 유전 정보에 관련된 부분이 다른 나라로 넘어간다고 하는 건 이제 그거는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그러니까 국민의 어떤 그 유전 정보에 관련된 보안에 관련된 부분이 하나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자국 내 생산 시설을 두고 자국 산업을 발전시키자라고 하는 게 두 가지 가치가 있는 거예요.
미중 사이에 바이오 산업을 둘러싼 갈등이 격화되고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한국이 혹시 어부지리를 볼 수 있을지 <laughs> 궁금합니다.
어부지리 갖고 어부지리로 하면 안 되죠. <laughs> 한국의 바이오 산업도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눴어요. 그러니까 코로나를 거치면서 한국의 바이오 산업의 브랜드가 무지하게 높아졌어요. 조사에 뭐 삼십오 퍼센트가 높아졌다는 얘기들을 해요. 어떤 기회가 왔냐면 이제 코로나가 생기는데 백신을 생산을 해야 돼. 근데 그걸 안전하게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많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백신을 가지고 있던 빅파마들이 다 우리한테 위탁 생산을 맡긴 거예요. 이미 글로벌한 시장에서 검증을 된 생산 시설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에스케이바사가 제약회사로 처음이었나요?
국내에선 처음이었죠. 국내에선 처음이었어요. 우리가 자국 내 생산할 수 있으니까 뭔가 큰 소리를 낼 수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고, 우리가 지금 백신, 백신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갔거든요. 그때 상황을 돌아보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팬데믹이 나왔을 때 정부에서 과제를 많이 오픈을 했어요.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을 만들자, 그 다음에 소재 부품 장비에 관련된 부분을 우리가 국산하지, 이런 아주 많은 과제들이 나왔어요. 치료제나 백신을 개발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자기들이 직접 막 처음서부터 개발을 해서 진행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하나는 뭐냐면 기존에 있던 약 중에서 우리가 흔히 이제 drug repositioning이라는 얘기를 쓰는데, 기존의 약 중에서 항생제나 이런 것들을 코로나에 한번 쳐봐가지고 효과가 있는지를 보고 약으로 나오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대부분의 그 기업들이 이제 후자 drug repositioning을 통해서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임상 가서 실패라고 결국 시장에 런칭하는 거는 어 약간 어 성공스럽지 못했던 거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세포 이런 배양 기술을 가지고 이제 일 세대 백신을 생산해낸 거죠. 백신 생산은 이게 들어오는 그 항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제조, 제조 방법이 달라요. 그리고 이제 결국은 어, 그걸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세포를 어떻게 다루느냐가 제일 큰 관건이거든요. 이게 생산량도 관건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이제 드럭 후보 물질의 이 효능에 관련된 부분도 나중에 어떤 유지를 결정을 하게 되는 사, 팩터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세포로 해서 뭘 배양하는 거는 하루 이틀 만에 생성될 수 있는 기술은 절대 아니에요. 그동안 많은 노하우, try and error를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
잘 돌아갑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제가 거기 이제 항암제 연구를 시작을 했는데, 우리 최종현 회장님께서는 그거는 십 년이 말이 안 되고 한 이십 년은 기다려줄 수 있다. 실패하더라도 실패해서 얻는 것들이 더 많이 있으니까.
이로써 대한민국은 코로나십구 치료제와 백신을 모두 보유한 나라가 되었으며 미래 감염병 유행에 보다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우리가 이런 글로벌하게 통할 수 있는 백신을 만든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한국 시장 내 백신을 만들어서 한국 시장에서만 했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국내에서 코로나 백신을 만들라고, 만들자고 했을 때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할 수 있겠냐, 할 수 없겠냐, 그 다음에 이제 메신저 알엔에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계속 변이가 일어날 텐데 우리가 그거를 금방 대응할 수 있겠냐, 여러 가지 논리가 나왔지만, 그때 이제 산업계나 학계에서 가장 얘기했던 게 뭐냐면 앞으로 팬데믹이 계속 올 것이다. 그리고 이제 팬데믹이라고 오게 되면 백신이 국가의 생존력을 늘리거나 여러 가지 국민의 보호를 할 수 있는 가장 큰 강력한 툴이 될 텐데, 늦더라도 그 다음에 이게 일 세대 백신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개발 경험을 갖자라고 하는 게 모두 공감대가 형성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일 호 백신을 만들었던 거고, 특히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그룹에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랑 에스케이바이오팜이라고 하는 두 트랙을 가지고 신약 개발을 같이 했기 때문에 그만큼의 그동안 알앤디 파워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저는 백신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저력이라고 봐요. 이제 그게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장점이고, 그때 우리가 백신에 관련된 부분을 한 단계 높인 건 분명합니다.
바이오 산업도 약간 선구자 역할을 했고 백신에서도 선구자 역할을 한 거네요.
그럼요. 예, 그런 거 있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한국의 그 바이오 산업에서 브랜드가 삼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한 거예요. 글로벌 시장에서. 팬데믹 때 한국을 확 올린 거예요. 그 경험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 그래서 다음에 팬데믹이 오게 되면 분명히 우리가 적재적소에 잘 대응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다. 라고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더블유에이치오가 next pandemic을 예고했는데 next pandemic이 올 경우 국가의 경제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여쭙고 싶습니다.
분명히 next pandemic 올 거예요. 이제 아마 이제 팬데믹이 온다면 좀 더 많은 더 위기가 올지도 몰라요. 결국은 이 위기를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국가의 존폐와 국가 유정자들의 책임이라고 보는데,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국가가 있고 없는 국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아마도 팬데믹이 왔을 때 이제 산업적 관점에서 본다면, 어, 저는 우리한테는 되게 큰 기회가 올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하면 백 년간의 빅파마의 리스트를 쭉 보잖아요. 백 년 동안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바뀐 회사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모더나가 이천이십이 년에 갑자기 성, 성, 성장했, 지금은 약간 이제 많이 빠졌는데, 모더나라는 회사가 메신저 알엔에이를 끊임없이 연구했던 회사예요. 네. 근데 만약 팬데믹이 없었으면 이 메신저 알엔에이가 약으로 나오기까지는 아마 한 십 년 정도가 더 걸렸을 거예요. 왜냐면 이건 임상을 다국적 아주 많은 인원에 대한 임상을 해야 되고 많은 데이터가 필요했기 때문에. 근데 코로나가 딱 터지면서 일반적인 백신 갖고 이거 잡을 수가 없는데 이제 이 모더나가 메신저 알엔에이 가지고 효과를 보인 거죠. 그러니까 미국도 빨리 임상을 신청해가지고 이걸 이제 빨리 시장에 풀어준 거예요. 결국 이제 거, 거기서 우리가 반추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어떤 산업이건 특히 이제 알앤디가 동반될 수밖에 없는 산업들, 특히 이제 신약이라고 하는 건 scientific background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끊임없이 투자했던 나라가 결국은 아주 튼튼한 경쟁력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등장한 건 절대 아니거든요.
갑자기 등장한다는 게 형편이 없네요.
그러니까 이 메신저 알엔에이 모더나에 미국 정부는 몇 조의 알앤디 비용을 계속 지었어요. 끊임없이. 그러니까 이 회사가 상장을 하고 나서 이익이 없는데도 그냥 계속 끊임없이 내줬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게 이제 경쟁력을 발휘하게 된 거죠. 우리가 이제 지금 한국이 글로벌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게 한 십오 위 정도, 십오 위에서 이십 위로 왔다 갔다 하는데 십, 제 생각에는 십 위 미만은 의미가 없다고 봐요. 그 랭킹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 그게 우리가 올라가려면 새로운 전 혁신 기술들이 들어올 수 있는 룸을 만들어주지 않으면 기존의 틀에서 우리가 그 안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겠지만 뭔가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을 의미 있는 가치로 부여할 수 있는 정도에 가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결국 그 말은 새로운 혁신 기술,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인더스트리나 기업들이 빨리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한 거라고 좀 봐요.
십이 국내 기업 중에 두 개가 바이오 기업입니다.
앞으로 오 대 바이오 글로벌 경쟁력을 보유하기 위해서 국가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백신 산업은 기업이 호롯이 이걸 다 책임지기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봅시다. 어, 독감 백신을 주사를 맞아야 돼. 그러면은 기업은 독감 백신을 생산해내겠죠. 그럼 이제 전체가 우리가 오천만 명이라고 보면 이 중에 삼천만 명이 맞는다. 그럼 삼천만 개를 만들어내겠지. 만들었어. 그래서 아, 이 삼천만 개를 두 달에 걸쳐서 주사를 전 국민에 놓자 했는데 갑자기 보름 만에 독감 백신이 확 없어졌어. <laughs> 그럼 나머지는 기업이 오롯이 손실을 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신이 그런 리스크가 있는 산업이에요. 결국은 그 말은 뭐냐면 백신이나 여러 가지 그런 산업들은 정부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산업인 거예요. 특히 어, 백신은 나중에 팬데믹이 생겼을 땐 더 국가적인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이때는 정부가 좀 더 들어와서 국가가 민간 기업이 특히 뭐 손해보지는 않는 정도의 그러한 정책들이 나와줘서 이걸 계속 육성해 가야지 아마 이게 클 것이고, 왜냐하면 백신은 이제 백신 치료제가 나오고 여러 가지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아주 많아요. 이제 예, 확장 가능성.
그 확장 가능성이.
그러니까 이거는 되게 큰 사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부가 물론 전략적으로 이게 국가 물, 전략 자원에 관련된 부분의 접근도 필요하긴 하겠지만 산업에 관련된 부분의 접근도 같이 동반해서 이거는 산업계랑 서로가 소통을 많이 해가면서 답을 찾아야 되는 부분이지, 그러니까 이제 새로 시작을 열어갈 때는 그게 분명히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산업을 이끌고 온 걸 보면 베스트 팔로우였어요. 그러니까 반도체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딱 우리가 얘들 이길 놈이 한 놈 생긴 거야. 근데 저 놈을 이기기에는 답은 딱 나와 있어. 공장 어떻게 세우고 뭘 만들고 어떻게 하면 저 놈을 이겨. 여태까지 계속 그렇게 해왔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수준이 이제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새로운 길을 열어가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그걸 first mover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미지의 기술, 미지의 시장을 우리가 찾아가야 돼. 그러려면은 기존에 했던 전략, 전략 갖고는 안 돼요. First mover를 하려면 혁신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근데 정부는 이 혁신 기술들이 시장에 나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줘야 돼. 그 다음에 정책도 정부는 이제는 정부가 그 막 변해가는 여러 가지 기술들 쫓아가기 어렵기 때문에 정부는 인프라만 깔아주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기업들이 할 수 있게, 민간이 할 수 있게, 그러면 민간이 투자가 활성화될 거고, 그러면 이제 점점 이제 눈덩이 불어나게 되는데 이게 쉽지는 않죠. 결국은 기술 개발했던 것이 산업으로 화되기 위해 좋은 규제나 조건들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first mover로 가기 위한 first mover다운 정책들이 나와야 된다고 봐요. 이제는 우리가 first mover로의 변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점이다. 그래서 이번에도 정부가 아주 뭐 공부도 하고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짜 바람은 의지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바이오 산업을 키우겠다라고 하는 의지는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걸 어떻게 키우는지 관련된 부분은 전문가들과 아주 많은 상의를 하면서 특히 산업계와 호흡을 하면서 한다면은 저는 충분하다고 봐요. 아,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